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베라크루즈 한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사 등급 차량인데, 사 등급 차량은 조기 폐차를 할 수가 있는데, 정말 별쏘다를 채널을 이용하시는 이유만으로 절대적으로 구매하고 나서 손해볼 일 없는 그런 컨텐츠가 바로 베라크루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상 왜 사 등급 차량을 구매를 함으로써 손해를 안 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영상으로 상세하게 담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조기 폐차 사 등급 차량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조기 폐차 사 등급 차량의 정부 지원금이라든지 폐차 금액이라든지 합계 계산했을 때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느냐는 저 별쏘다가 분명하게 영상으로 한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조기 폐차를 해보았고 사 등급 차량의 정부 지원금을 얼마 받았고 사 등급 차량 베라크루즈 폐차 금액이 얼마 나왔는 것까지 확실하게 영수증까지 처리했을 때 비용이 얼마 정도 발생하는지 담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이륜구동 중에 삼백 브이엑스엘 베라크루즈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검정색 바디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roof rack, side step, 썬루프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인데, 당연하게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아무 잡소리도 없이 전차주분께서 신품 타이어급 네 짝 모두 교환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엔진, 미션 아무 누유도 없습니다. 누유 일도 없는 차량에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저 베라크루즈 지금까지 여태까지 영상으로 나간 대수만 해도 한 이백 대 이상으로 판매를 하고 구매를 했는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베라크루즈를 타시는 분들도 어떤 성향인지 어떤 취향인지까지도 다 아는 베라크루즈의 정말 맛집이 바로 별쏘다 채널입니다. 더뉴 모하비, 카니발, 제네시스 모든 것을 다양한 차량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가성비로 접근했을 때 이런 차량 풀옵션, 완전 무사고, 실내 상태, 외관 상태, 하체 상태 모두 다 적절하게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하고 이륜구동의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거기다가 순정 내비게이션, 썬루프, 전동식 파워 트렁크까지 추가된 옵션이라서 풀옵션 차량 맞습니다. 확인 가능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메모리 시트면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면 열선 시트, 트립 컴퓨터면 트립 컴퓨터, 핸들 리모컨, 풀 오토 에어컨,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에이비에스, 에어백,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 aux, 유에스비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또 사 등급 차량의 혜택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해 보았습니다. 대구에서 사 등급 차량 조기 폐차를 하였을 때 일 차적으로 총 이백 대를 조기 폐차시킬 수 있는 환경이 생겼는데 제가 조기 폐차 다섯 대를 넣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네 대는 정부 지원금 자, 자금 사정이 좋지 못해서 네 대는 탈락이 되고 그 중에 운 좋게 한 대가 조기 폐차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자, 정부에서 지원해준 금액이 사백이만 원. 각각 개개인 따라 조금 차이는 날 수 있지만 사백이만 원의 접수를 받았고 통장에 입금까지 확인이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폐차 금액 베라크루즈라서 이백만 원 정도 폐차 금액을 받아서 총 육백사만 원에 조기 폐차 시키는 상태입니다. 자, 누구나 좀 더 좋은 금액을 받고 싶어 할 수 있지만 최고 금액은 팔백만 원까지 선정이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육백만 원, 육백사만 원에 조기 폐차를 시켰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도 가격대는 육백만 원대입니다. 하지만 일 년 운행하시고 이 년 운행하시고 넉넉하게 운행하시다가 조기 폐차를 시킬 경우에는 분명하게 손해볼 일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다고 해서 아무 차량 컨디션이 나쁘고 뒷돈 들어갈 일이 많이 생기는 차량은 절대적으로 영상으로 담지 않습니다. 이 차량 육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하고 에스 원 엔진 중에서도 업그레이드된 에스 원 엔진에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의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하이패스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이씨엠 룸미러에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은 없습니다. 검정색 바디에 정말 깨끗한 외관 바디와 정말 깨끗한 실내 상태와 정말 옵션 좋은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천구 년에 이십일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을 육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인 옵션을 설명해 드린다면 풀옵션 차량이라서 세부적인 옵션까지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량 컨디션, 차량 상태, 소모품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차량이 너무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런 차량을 육백육십만 원 구매하시고 룰루랄라 하면서 캠핑 다니시고 차박하시고 정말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많은 시간 보내십시오. 그리고 나서 조기 폐차를 시키신다 해도 육백만 원 이상은 분명하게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차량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 차를 구매를 하든 어떤 중고 물건을 구매를 하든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하고 나서는 분명하게 그 제품의 가격보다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용하면 할수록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기 폐차라는 좋은 정부 지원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고 나서도 룰루랄라 운행하시고 조기 폐차 시켰을 경우에도 경제적으로 그렇게 타격은 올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합리적이고 정직하고 상태 좋은 차량을 베라크루즈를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입니다. 정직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이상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